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실무시험 문제 1번부터 4번까지 일단 먼저 끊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프로그램 설치하셨죠? 예, 설치 안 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험번호 이름 해서 설치하시고 감독관 확인번호 1810 동방상사입니다. 자, 뭐 변함없이 그 사업자 등록증 나왔습니다. 다음은 동방상사의 사업자 등록증이다. 회사 등록 메뉴에 입력된 내용을 검토하여 누락부는 추가 입력, 잘못된 부분은 정정. 자, 지금 화면이 작아서 확대하면 요게 정답입니다. 문제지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K랩에서 여러분들 딱 들어가면 수정 전에 주소가 틀렸을 거예요. 지금 문제지에는 안양시 만안구 이렇게 돼 있고 이 관악구로 돼 있고요. 종목도 다릅니다. 지금 여기는 전자계산기 돼 있는데 전기부품, 그 다음에 사업장 관할 세무서가 관악구로 돼 있는데 안양세무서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수정 전에 요렇고요. 수정하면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해서 그대로. 자, 우편번호 뭐 특별하게 꼭 입력해야 된다는 말이 없으니까 그대로 원래부터가 없었죠, 우편번호는. 그래서 요것만 그대로 입력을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종목 전기부품 안양세무서 검색해서 여기 점 3개 있는 거 요거 눌러서 검색해서 안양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전기분 재무상태표입니다. 자, 이게 지금 문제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요거 가지고 오류 부분은 수정하고 누락된 부분은 추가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수정 전에 K랩 프로그램 들어가 보면 보통 예금이 2,950만 원 돼 있습니다. 요게 지금 얼마로? 3,150만 원으로 수정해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상품 146번이 1,200만 원 돼 있는데 문제지에는 1,300만 원. 그 다음에 294번 임대보증금. 자, 지금 400만 원 돼 있는데 문제지에는 700만 원 돼 있죠. 요거 세 개를 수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정 후 3,150, 1,300, 700만 원 요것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거 혹시나 불안하면 요 오른쪽에 보면 대차 차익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제로가 되면 정확히 입력한 겁니다. 자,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입력하시오 해서 당사의 외상매출금과 지급어음에 대한 거래처별 초기 이월 자료는 다음과 같다. 해서 전기분, 외상매출금, 지급어음 또는 채권 채무에 대한 잔액이 혹시 뜰렸으면 수정하라 이 말입니다. 검토하여 잘못된 부분은 정정하거나 누락된 부분은 추가 입력하시오. 자, 그래서 K랩 프로그램 들어가서 보면 외상매출금 중에서 천안상사 450만 원인데 천안상사가 없어요. 여기에 보면.
그래서 요거를 추가로 입력한 겁니다, 제가. 그래서 F2 눌러서 검색해서 천안으로 검색하면 있을 겁니다. 금액. 자, 문제지에 있는 거, 요거는 문제입니다. 요거 450만 원을 여기에 입력해서 엔터만 쳐주면 자동 저장됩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지급어음 중에서 부산상사 보면 문제지에 2천만 원이라고 돼 있죠. 근데 수정 전 요 거래처별 초기월 메뉴 들어가서 보니까 부산상사가 2,200만 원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요 문제지에 맞춰야죠. 2,200만 원을 2천만 원으로 요것만 수정해 주면 간단히 끝납니다. 자, 실무시험은 그렇다고 1급 문제를 넣을 수는 없으니까 이론에서는 수험생들 아주 애매겠지만 여기까지는 예전에 나왔던 스타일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3번에 2번도 예전과 뭐 다를 바 없습니다. 거래처 추가 등록입니다. 당사의 신규 거래처를 거래처 등록 메뉴에 추가 등록하시오 해서 요 메뉴를 찾아가면 되죠. 그래서 요 메뉴에 가서 제일 밑에 코드 2033, 그 다음에 상호는 미래전자, 사업자 등록번호는 요쪽에 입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유형 보면 지금 가려졌네요. 동시 유형으로 커서가 넘어갈 텐데 바로 3번인가 될 겁니다. 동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요 그대로 그냥 입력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표자 성명, 오미래, 업태, 도소매, 종목, 컴퓨터 주변 기기. 그 다음에 주소는 우편번호 생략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그냥 수작업으로 입력하세요. 시간 없으니까. 똑같이 띄어쓰기도 똑같이. 그래서 엔터 치면 자동 저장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합격 여부가 결정되는 일반 전표 입력 메뉴. 자, 분개 문제입니다. 8문제. 다음 거래 자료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추가 입력하시오. 8월 15일 판매용 전기부품, 판매용이니까 상품이죠. 500만 원과 업무용 컴퓨터 계정 과목이 뭐죠? 그렇죠. 비품. 선진전기에서 구입하였다. 대금 중 판매용 전기부품은 당좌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고요. 업무용 컴퓨터는 외상하였다. 이거 외상이라 그래서 외상 매입금 하면 걸려든 겁니다. 함정에. 업무용 컴퓨터는 비품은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미지급금 이렇게 처리해야 되겠죠. 자, 하나씩 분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상품 매입한 거 차변에 상품 146번이죠. 자, 금액은 500만 원. 그 다음에 비품 자, 얼마예요? 예, 200만 원. 자, 그리고 대변에 자, 당좌수표 발행 요 500만 원 당좌수표 발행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대변에 당좌예금 500만 원. 자, 그리고 요거는 외상이다 그랬으니까 미지급금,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미지급금으로 자, 금액은 200만 원. 그리고 나서 거래처 입력할 거 있나 살펴봐야 됩니다. 다른 거는 없는데 요건 해야죠. 자, 채무니까 어디에요? 선진전기에서 구입했죠. 자, 선진전기 해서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차변에 146번 상품 500, 비품 200만 원, 그리고 대변에 102번 당좌예금 500, 그 다음 미지급금 선진전기 200만 원 이렇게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제. 8월 30일 원봉상사의 외상매출금 2,580만 원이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에 1,000만 원, 나머지는 대한은행 당좌예금 계좌에 입금되었습니다. 그러면 외상매출금이 수금됐으니까 자산 감소가 되죠. 외상매출금 없어집니다. 대변에 외상매출금 금액은 2,580만 원. 자, 이건 채권이니까 거래처 입력해야죠. 자, 어디에요? 원봉상사. 자, 돈을 어떻게 받았냐면 보통예금 계좌에 1,000만 원 들어왔어요. 그러면 차변에 자, 보통예금 1,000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대한은행 당좌예금 계좌에 입금되었습니다. 나머지가 얼마예요? 1,000만 원 빼면 1,580만 원. 그래서 차변에 당좌예금 1,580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차변에 당좌예금 자, 102번 1,580만 원, 보통예금 103번 1,000만 원. 그리고 대변에 외상매출금 거래처 원봉상사 해서 2,580만 원. 자, 특별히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문제. 8월 31일 회계부에서 구독한 신문구독료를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도서 인쇄비로 처리할 것 친절하게 계정 과목 알려줬습니다. 자, 금액은 3만 원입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지급했다 그랬습니다. 그럼 다 나왔죠? 자, 그래서 차변에 도서 인쇄비 3만 원. 그리고 대변에는 현금 3만 원 해서 입력해주면 되겠죠. 물론 출금전표로 해도 됩니다. 근데 대체전표로 해도 전부 다 정답 처리되니까 자, 통일하겠습니다. 대체전표로. 그래서 차변에 826번 도서인쇄비 3만 원, 대변에 101번 현금 3만 원 이렇게 입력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4번 문제입니다. 자, 9월 10일 업무용 차량이 주유비를 현금으로 결제하고 현금 영수증 요겁니다. 현대오일뱅크에서 넣었네요. 현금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금액은 여기 잘 희미한데 5만 원입니다. 경유를 넣었고 차량의 기름값은 뭘로 처리하느냐? 차량 유지비. 차량 유지비 특별한 말이 없으니까. 그리고 현금 나간 걸로 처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차변에 차량 유지비. 자, 아까 금액이 5만 원이었죠? 예. 5만 원. 대변에 현금 5만 원 해서 자, 이거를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럼 차변에 822번 차량 유지비 5만 원, 대변에 현금 5만 원. 자, 이렇게 처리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문제. 10월 1일 본사 사옥을 신축할 목적으로 토지를 취득하면서 유형자산을 취득했습니다. 토지대금 3억 원, 취득세 500만 원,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자, 뭐 특이하고 함정 파는 거 없죠. 그러면 차변에 토지, 자, 두 개 합쳐야죠. 제 비용은 전부 다 더하는 게 원칙입니다. 3억 500만 원. 그리고 대변에는 뭘로 줬어요? 전부 다 수표를 발행했으니까 당좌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죠. 자산감소 3억 500만 원. 그래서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차변에 201번 토지 3억 500, 대변에 102번 당좌예금 3억 500만 원. 예, 이렇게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6번. 자, 10월 25일 북구 상사의 외상매입금 42만 원을 약정기일 이전에 지급함으로써 2만 원을 할인받고, 요 계정은 뭘로 해야 될까요?
자, 우리 순매입액 구할 때 총매입액에서 매입 환출, 매입 외인들이 매입 할인, 매입 할인입니다. 계정 과목 있습니다. 나머지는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습니다. 그럼 외상값을 갚은 거예요. 그럼 외상값 갚으면 부채가 감소되니까 차변에 기록이 되죠. 외상매입금 얼마를 갚았죠? 42만 원. 자, 이건 거래처 적어야죠. 채무니까. 거래처가 북구상사입니다. 자, 그러면 돈을 어떻게 줬냐면 2만 원 할인받은 거 매입 할인이 있습니다. 2만 원. 요거 빼고 나머지만 갚은 거죠. 뭘로? 당좌수표. 그러면 당좌예금 통장이 돈이 빠져나갑니다. 자, 나머지 40만 원. 그러면 차변 대변 금액이 일치가 되죠. 자, 그래서 차변에 251번 외상매입금 북구 상사 42만 원. 대변에 매입 할인 2만 원, 당좌예금 40만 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 7번 문제. 11월 5일 국제상사의 상품을 700만 원에 판매하기로 계약하고, 여기까지 거래 아닙니다. 근데 계약금 200만 원을 당사 당좌예금 계좌로 이체받다. 계약금만 해주면 됩니다. 거래는 자산부채 자본의 증감 또는 수익비용의 발생이 있어 해당된 것만 하니까. 그래서 계약금 당사 당좌예금 계좌로 받았습니다. 그러면 차변에 당좌예금이란 자산이 증가하죠. 200만 원. <clears throat> 요거는 뭘로 처리할까요? 계약금 먼저 받은 거 선수금. 그래서 부채가 증가하는 거죠. 이거 그만큼 물건을 보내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자, 채무니까 거래처 입력해야죠. 어디입니까? 국제상사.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차변에 102번 당좌예금 200만 원, 그리고 대변에 259번 선수금 거래처 입력 105번 국제상사, 그리고 금액 200만 원 이렇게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8번 문제. 11월 22일 대전상사의 상품 100만 원을 판매하고, 그럼 상품 매출이죠. 이거 먼저 적어볼까요? 수익이 발생이니까 대변이죠. 상품 매출 201번인가 아마 될 겁니다. 100만 원.
자, 돈을 받아야 되는데 9월 2일 수령한 계약금 10만 원을 차감한 잔액. 그러니까 선수금 이미 받았던 거 그거를 빼고 나머지만 받겠죠. 선수금 부채가 없어지는 겁니다. 물건 보내줬으니까. 그래서 차변에 자, 선수금 10만 원. 요거는 채무니까 거래처 빼야죠. 대전상사. 자, 나머지 60만 원은 보통예금으로 이체받고 보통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왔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차변에 보통예금 60만 원. 그래도 아직 다 안 들어왔어요. 상품이 100만 원어치니까. 자, 그럼 나머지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 그러면 외상 매출금이 되겠죠. 매출금 30만 원. 자, 이거 거래처 입력해야죠. 마찬가지 대전상사 해서 입력해주면 됩니다. 자, 차변에 보통예금 60만 원. 그 다음 선수금 요거죠. 선수금 10만 원. 요거 거래처 대전상사. 그 다음에 나머지 30만 원 외상매출금 대전상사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대변에 상품 매출 401번. 자, 100만 원 이렇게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4번까지 끝났고 이론에서는 애먹었는데 실무시험은 그냥 평범하게 나왔습니다. 그렇게 아주 복잡한 것도 없고. 자, 잠깐 쉬었다가 그 다음에 5번, 6번, 7번 조회 문제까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